여러분 안녕하세요. 퇴직교사가 들려주는 인생 이야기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 시간입니다. 공짜로 누를 수 있는 좋아요와 댓글은 여러분이 강섭쌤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별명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젊은 시절에 어느 중학교에서 교편을 잡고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하루 일과가 끝나면 담임은 교실에서 종례를 합니다. 오늘 하루는 별일 없이 잘 지냈는지 반성을 하고 또 필요한 사항을 전달하지요. 그런데 종례 시간은 하루 종일 수업에 시달린 학생들이 해방감을 느끼는 시간이기 때문에 시끌벅적하기 일쑤여서 분위기가 제대로 진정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저학년일수록 그런 경향이 강하여 전달사항이 있는 담임으로서는 목청을 꽤나 높여야 합니다. 그날도 담임인 나는 종례를 위해 교실에 들어서는데 무슨 일인지 교실 뒤쪽에 있는 학생들이 매우 소란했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몇 번을 소리쳤지만 분위기는 쉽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나의 고함 소리에도 유독 한 학생이 계속 언성을 높여 떠들어댔습니다. 나는 큰 소리로 "어이, 영감 조용히 좀 해! 라고 소리쳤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 그 학생은 영감이라고 불렸는데 유독 새치가 많아서 생긴 별명이었습니다. 교실은 조용해졌고 종례는 무사히 마쳤지만 종례 시간 내내 그 학생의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매우 차갑게 느껴졌고 심지어 째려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학생과 눈이 마주치는 순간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둘러 종례를 마치고 교실을 나오면서 그 학생을 교무실로 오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 잔뜩 경직된 표정으로 그 학생이 교무실로 왔습니다. 자신의 태도가 담임에게 매우 불손했다고 느꼈는지 꾸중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일단 그 학생에게 의자를 내주며 앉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선생님을 째려본 이유가 무엇이냐? 혹 별명을 불러서 그런 거야? 역시 내 생각대로였습니다. 그 학생은 친구들이 붙여준 영감이라는 별명이 너무나 싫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몹시 기분이 나빠 친구들에게 항의도 하곤 했지만 별명을 부르는 친구가 한둘이 아니어서 포기하고 이제는 그냥 한쪽 귀로 흘려버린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마저 별명을 부르니 자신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화가 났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 학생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별명을 부른 것에 대해 그렇게 기분 나쁘게 생각할 줄은 몰랐으니 사려 깊지 못한 나를 용서해 달라고 했습니다. 다소 의외의 사과를 받은 듯 그 학생은 잠시 멈칫하더니 자신의 무례한 태도를 용서해 달라고 했습니다. 나는 다시는 학생들이 자신이 싫어하는 별명을 부르지 못하도록 지도하겠다고 그 학생에게 약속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별명을 갖고 계십니까? 친구들이 그 별명을 부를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만약 기분이 나쁘다면 당신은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별명은 대부분 외모적 핸디캡이나 특별한 성격 때문에 붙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본인이 원치 않는 별명이 붙게 되고 이 별명은 이름보다 빈번히 불려지게 되어 영원히 그 사람과 동일시 됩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어른이 되어서 만난 친구의 이름은 생각이 나지 않아도 별명은 생각나는 경우가 많지요. 별명이 때로는 사람을 매우 당황스럽고 난처하게 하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나의 가족들 앞에서 어릴 적에 붙여진 기분 나쁜 별명을 부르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어른이 되면서 이미 사라지고 고쳐진 나의 단점을 새삼 상기시키는 별명은 기분 나쁜 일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갓 결혼한 신랑이 처가에 들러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처가 식구들이 자기 부인을 개미굴이라고 부르더랍니다. 그 이유가 궁금하여 물었더니 신부가 원래는 코가 낮고 콧구멍이 작아서 어릴 때부터 별명이 개미굴이었다고 하더랍니다. 코가 핸디캡이던 신부는 결국 성형을 해서 지금의 코를 갖게 되었다고 하면서 모두가 깔깔 웃더랍니다. 신랑도 멋쩍은 표정으로 따라 웃긴 했지만 그 이후로는 예쁘기만 했던 신부의 코가 이상하게 보이더랍니다. 숨기고 싶은 신부의 과거가 별명 때문에 드러난 꼴이죠. 간혹 기분 좋은 별명도 있긴 합니다. 가족과 함께 나들이를 하는데 우연히 만난 친구가 나를 알아보고 "야, 오랜만이야. 너 학교 때 별명이 범생이었지? 그 모습 하나도 안 변했네" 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친구의 공인 덕분에 가족 앞에서 잠시 우쭐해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별명은 그 사람의 부족한 부분을 부각시켜서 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른이 되어 부족함이 극복되더라도 여전히 불려지는 별명 때문에 숨기고 싶은 과거가 탄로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름 대신 별명을 부르는 심리는 대부분의 경우 그 사람을 깔보거나 무시하는 데서 비롯됩니다. 철없는 시절 무심코 붙여진 별명이 장차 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여러분, 만약 당신이 기분 나쁜 별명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그 별명을 부르지 못하도록 하십시오. 또한 지금 당장 당신의 자녀가 어떤 별명으로 불려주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자녀의 부족함을 빗대어 별명을 붙이고 그 별명을 불러주면서 낄낄대지는 않는지 당장 확인하십시오. 남들에게 만만해 보일수록 기분 나쁜 별명이 붙지만 만만치 못한 사람에게는 어떤 기분 나쁜 별명도 붙이지 못합니다. 만만하게 보이기보다는 차라리 두려운 존재가 되어라. 군주론의 저자인 마키아벨리의 말입니다.
오늘은 별명의 의미와 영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공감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섭쌤의 미주알 고주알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